안녕.
어, 화질 좋네요. 어, 딘디님이다. 딘디님 안녕하세요.
다 상태가 좋지가 않네요, 그죠?
네, 지금 저도 쌩얼.
전 쌩얼. 찐이는 반쌩얼?
네.
<laughs> 눈이 없어요.
이따가 눈이 생겨요.
자, 지금 여기 김포공항 제주도 가요. 어. 갑니다. 좀 이따 만나요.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갑시다. 네, 숙소로 갑니다. 제주도는 해가 일찍 지네요. <laughs>
여덟 시면 서울도 져요.
지금 몇 시예요?
혼자 말하는 거. 여덟 시요.
근데 이거 되게 되게 밝게 찍힌다?
어, 예쁘다.
그지? 여기는 숙소 근처 횟집입니다. 제주도 오면 먹어야 될 한라산. <laughs> 주담이 모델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는 회덮밥. 회덮밥. 이거는 활어물회? 그리고 요거는 한치물회. 감사합니다. 음. 택시 타고 지금 구좌 쪽에 있는 그계절이라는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좀 앞으로 나와야 뽀샤시하게 보이네요. 저 아까 마이콜이었는데 말이죠.
네.
마이콜 두 명. 네.
님들 마이콜?
마이콜 두 명. 어, 지금 괜찮아.
찐이, 어, 지금 괜찮아요? 어, 예쁘네요. 잘 잤나요?
네, 너무 잘 자서 지금 얼굴이 빵떡이 됐네요.
그럼 좀 이따 만나요. 안녕. 아, 예쁘다. 날씨 너무 좋네. 우와! 우와, 러블리하다.
지금 여기서 사진 좀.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로. 자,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괜찮죠? 응.
와! 아질 토스트랑 에이드랑 아메리카노. 지금 한 시간 대기 예정입니다. 벵디 먹으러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제가 한 입 먹고 알려드릴게요.
자, 아침으로 딱새우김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김밥, 컵밥, 튀김, 비빔밥, 라면도 있고. 찐이 들어가세요. 들어가자! 안녕하세요. 감성이 아주 좋네요.
맛있겠다.
인스타 감성을 찾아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좀 까주세요.
이건 한라봉 에이드.
안 까져요.
먹어보겠...
<laughs> 먹어볼게요. 안 커요? 괜찮? 커요.
맛있겠다. 간장새우컵밥. 자, 여기는 아줄레주. 지난 유월 말 여행 때도 왔었는데 예뻐서 한 번 더 왔어요.
아, 네네.
가방이 너무 크죠? Big size.
옷 아니에요, 옷?
Big size. Another Stories 거래요. 이거는 에그 타르트. 이게 참 맛있어요.
음.
저번에도 한 개 시켰다가 나가기 전에 한 개 더 시켜서 먹었다는 라떼랑 이건 뭔가요, 선생님?
아, 진짜요? 키위.
키위 에이드인가요? 아, 키위청?
청. 네. 한 입에 넣었어요.
안 돼.
아껴 먹을 거예요?
음. 음.
먹방 콘텐츠로 바뀌나요? 지금 어디 가세요?
성산일출봉.
소개해주세요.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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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이라. <laughs> 성산일출봉은 처음이라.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섹시걸.
자, 티켓을 내고 입장.
느낌 쩔어요.
주덤티비. 너무 덥네요. 헉헉. 오, View.
아, 시원하다. 열정을 나타내는 젖은 등.
오, so hot.
어떠세요? 올라온 소감?
어, 어지러워요. 탈수 증상. 진짜.
고작 오백 원에 이렇게 볼 수 있는 관광을 막, 막.
산스. 저기가 우도래요.
아, 이 밑에 내려갈 수도 있네.
우도. 우와. 우도 땅콩 아이스크림.
먹어보세요. 제가 해드릴게요. 아, 네.
음.
어때요?
맛있어요.
짱구 목소리인데요?
음. 저희는 이제 서울로 갑니다. 흡사 제주도 올 때랑 비슷하네요.